자, 미스커비. 지금 우측 형광대에서 입질이 왔었는데, 자, 우와! 안녕하세요, 피쉬헌터입니다. 오늘은 포항으로 원투낚시를 가거든요. 원투낚시로 장어나 놀래미 이런 대상 어종을 노리려고 하는데 가가지고 포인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피쉬헌터입니다. 오늘은 낚시를 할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일단 오늘 통발은 자, 여기서 통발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통발은 두 개, 와이프 거 한 개, 제 거 한 개 이렇게 사용하고, 통발은 미끼가 제일 중요한데 오늘의 미끼는 자, 저번에 잡아서 손질해뒀던 성대보리멸, 그 다음에 전갱이 미끼, 그 다음에 자, 떡밥, 감생이 떡밥 미끼 이렇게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와이프 거 먼저. 아, 오늘 바람 지금 1월 말에 촬영이기 때문에 날씨가 엄청 춥거든요. 이렇게 성대랑 보리멸 넣고 전갱이랑 고등어. 자, 미끼는 이렇게 사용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떡밥 미끼는 어떻게 사용하냐면, 아까 사용했던 비닐에 떡밥을 꽝꽝 묻혀서 비닐이랑 같이 넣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비닐이랑 같이, 그리고 한 개 더. 자, 이렇게 넣어줄 건데, 비닐은 조금 뜯어 갖고 이렇게 구멍을 좀 내줘 가지고, 자, 쓰레기 다 챙기고, 자, 통발 설치하겠습니다. 자, 자, 그리고 두 번째 와이프 거. 와이프 거는 여기 바로 앞에 이렇게 와이프 거 통발 한 개, 자, 제 거 통발 한 개, 이렇게 통발을 설치해 두었고, 이따가 통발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세팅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대상 어종은 지느러미하고 장어가 오늘의 대상 어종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빨리 낚시 채비 준비를 해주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채비는, 자, L형 천칭 채비에 이렇게 목줄은 한 40cm, 그 다음에 지렁이 여러 마리 사용했습니다. 자, 준비하고 캐스팅 하겠습니다. 캐스팅! 캐스팅 하나 해놓고, 그리고 한 대 더는 어떻게 하냐면, 자, 묶음추 채비에 오늘 미끼는 고등어 미끼, 염장고등어 사용하려고 하거든요. 자, 고등어를 누벼 깨주고 이렇게 묶음추 채비에 고등어 누벼 깨서 사용하겠습니다. 캐스팅 하겠습니다. 줄 좀 체크하고, 자, 너무 세게 날리면 고등어는 이탈이 될 수도 있어서 캐스팅! 가깝게 좀 캐스팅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두 대 다 캐스팅을 하고, 자, 입질 감지기까지. 자, 이렇게 해서 낚싯대 두 대 모두 다 캐스팅 완료해 놨습니다. 해가 지기 전에 준비하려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캐스팅 해놓고 바로 차에서 입질을 보도록 할 거거든요. 너무 추워서 도저히 밖에 있지는 못하고 이렇게 차에서 볼 수 있는 원투 낚시를 해보려 합니다. 바람이 많이 부니까 바람이 불 때는 로드를 좀 낮춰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좀 기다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추워가지고 버너도 가져왔거든요. 믹스커피도 한 잔 맛있게 태워 먹겠습니다. 자, 믹스커피 준비해 주겠습니다. 자, 자, 물이 끓으니까 뭐 쓰레기 꼭 챙겨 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비닐에 넣어 갖고 쓰레기 챙기고, 자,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렇게 낚싯대를 좀 보고 믹스커피 한 잔 먹고 오겠습니다. 자, 믹스커피. 입질이가 바람이가 지금 우측 형광대에서 입질이 왔었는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미끼가 다 털려 있습니다. 지렁이를 갈아 주겠습니다. 자, 똑같이 자, 지렁이 여러 마리 입개기. 자, 캐스팅 하겠습니다. 캐스팅! 바람이 불어서 로드는 이렇게 낮추어 주겠습니다.
모션 감지 녹화 10건 이상과 충격 감지 녹화 9건.
자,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이렇게 차에서 바로 앞에 낚싯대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차에 앉아갖고 앞에 이 카메라 켜놓고 이렇게 낚싯대를 캐스팅 해놨습니다. 아, 너무 추워서 도저히 내려갖고 막 이렇게 낚시하긴 힘들고, 자, 여기 <laughs> 고양이도 저기 따뜻하다고 딱 숨어있고, 자, 더 중요한 거는 보시면은 복실아? 복실아? 안녕? 우리 복실이도 이렇게 따뜻하게 차에서 있습니다. 차에 좀 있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반복하면서 낚시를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미끼를 중간중간에 잘 체크해 주셔야 되거든요. 일단 둘 다 당겼다가 새로 캐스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대 모두 캐스팅 해 주었습니다. 날씨가 추우니까 라면을 좀 끓여야겠습니다. 아, 그냥 물이 얼어있네. 물 얼어있습니다. 와, 보이나? 물 얼었네. 어?
뭐 흘릴 것 같은데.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와. 아. 와우. 냉동실이 따로 없네. 자, 통발을 한번 확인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통발 확인해 보자요. 일단 자, 와이프 통발 먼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와이프 통발 먼저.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와이프 통발 먼저 확인할 건데, 일단은 이제 제 통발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같이 보여드릴게요. 두 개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우와!
자, 통발은 뺐습니다. 일단 제 자리에 가갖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발판 편한 갯바위에서 원투낚시, 밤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봤나? 안 죽어요. 아, 사실. 아, 너무 사이 좋다. 예. 와. 야. 오. 있지. 자, 지놀렘인데. 엄마야. 지놀렘인데. 알을 대고 있어서 살려주겠습니다. 이러셔. 자, 방생하겠습니다. 방생! 그리고 장어. 응? 장어도 사이즈 괜찮습니다. 나오나? 괜찮은데 방생할게요. 아, 와이프 통발이거든요. 와이프 통발에는, 그죠? 물감을 치니까 별로는 아닌 것 같은데.
베도라치.
자, 이건 좀 별로 아니다 이거. 놀래미처럼 생겼는데 꼬리가 아니다니까.
아니, 베도라치 아니야?
머리가 베도라치 머리가 있는데. 자, 방생. 후아. 아이고 추워라. 저는 이런 것도 다 챙깁니다. 나중에 또 쓸 수 있기 때문에 묶음추도 아까우니까 버리지 않고, 혹시 버리려 하시면 쓰레기통에 잘 넣어서 버려주시면 좋겠습니다. 탐색하러 나오는 애기나 다칠 수 있거든요. 딱 낀 거고. 이야, 통발 이때까지 제일 많이 잡았다.
오, 이상한 게도 한 마리 잡혔습니다. 무슨 게인지 아시면 꼭 알려주세요. 자, 이렇게 낚시를 하고 나시면은 깨끗하게 청소하고 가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It's alright. I'll be just fine. So tell me.